Lee지은 주님이 너무너무 사랑해요. 로마서 8장 하늘의 천사들의 높음이나 어떤 권세자들도 내가 너를 사랑해 사랑해서 어느 누구도 끊지 않고 하업의 번에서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당차게 부르짖고 부르짖고 부르짖어 나가면 본인을 묶여 있고 막히게 하고 아프게 했던 모든 것들이 막 떠나가면서 하늘문 열려져 불덩어리가 임합니다. 열왕기상 18장, 열왕기하 2장 부르짖으래. 누가복음 18장. 일단 그게 중요하대. 본인이 상하고 찢기고 이런 것들이 너무 힘들어서 이런 것부터 회복을 시켜줘야 된대. 할렐루야. 지금 마귀가 방해를 많이 하고 있으니 성령의 전신갑주 취하고 집회 빠지지 말고 참석하시래. 지금 자꾸자꾸 치료해 주시고 회복을 해주시고. 에베소서 6장 하위번에 두려워 말라 믿기만 하라. 이사야 41장 41장 10절 반드시 복 주신대. 히브리서 6장 6장 10절에서 15절 아브라함 같은 믿음으로 해나가래요. 이사야 40장 최정선 목사님.